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 <laughs> 진짜!
네이션 남자를 공격하세요.
올텔포 미친 진짜. 어? 최초로 틀렸네. 어째 불안하다 오늘. 이거 하면서 실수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적 챔피언에서 후퇴합니다. 적 챔피언에서 후퇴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하단 공격받고 가는 중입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버프 먹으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료 버프가 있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리가 무리하고 애들도 무리하고 이득 이득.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빠진다.
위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헤. 어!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이 사라졌습니다.
호기심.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단 버프가 잘 갔네요. 아, 이거 죽으면 죽는 게 더 손해였던 것 같은데. 저쪽이 다 물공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올려봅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와우!
가는 중입니다.
이거 근데 둘이서 같이 맞으면 안 돼요. 야스오가 붙고 있어서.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딴 걸 보고 있네. 나 저거 안 돼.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Nice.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Nice.
막을 수 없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Wow. 이거 제가 조금 더 맞아주죠.
전장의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 가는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성능 확실하구만.
집결하세요. 후퇴하세요.
이건 저 혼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빠지라는 콜을 합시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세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뭔가 싸하지 않니? 싸했네.
집결하세요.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벌써 정리된 거 아니지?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빵 하겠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딜 넣을 만큼 넣었어. 이젠 마무리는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희가 할 차례야!
학살 중입니다.
제발 뒤를 봐, 카이사야!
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
안 말고 뒤에 데미지 딜 넣을 게 훨씬 더 많아. 수호천사 가도 되겠죠? 수호천사 가고 지금 제가 진입해줘야 다리우스나 이런 애들이 편하니까 가고일로 올려줍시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속 강화!
가는 중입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종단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그냥 이블린이 바론, 이블린이 블루 먹으려고 좀 욕심부리다가 싸움이 열렸나 보네요.
적이 내셔 가는 중입니다.
와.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요? 지금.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 어이! 보여달라고!
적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실수로 공 말고 그거 찍었다. 와, 나 3억제기 실화냐 진짜 이거? 야, 대신 돈 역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따라잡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역전 자금은 되게 금방 벌리겠네요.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토마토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텔포 한 명도 없죠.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근데 이거 리신 혼자서 밀 수 있어요.
집결하세요.
되나 이거? 되게 불안하다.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하세요. Double kill, triple kill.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텔포 달고 소리 질러!
집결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위험합니다.
Enemy to 텔포.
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카밀 오나 본데? 카밀이 삐리 온다. 아, 아니구나. 또 조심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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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험. 집결하세요.
아, 안 보여, 안 보여. 수상해. 되게 수상해.
집결하세요.
내가 봤을 때 조금 backdoor 기운도 있어. 아, 됐다. 아, 리신이 약간 좀 아래쪽으로 틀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리신 여기 삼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
위험합니다.
아, 언제 올려나. 뭔가 기습해서 슬금슬금 올 것 같은데. 백자랄.
가는 중입니다.
나이스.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올 텐데. 그치? 백자랄의 길이요. 슬슬 조여온다, 애들이. Backdoor 캐가 몇 개 있는데 온다. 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퇴하세요. 장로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미친! <laughs> 진짜!
적이 사라졌습니다.
이쪽 막아라.
집결하세요.
여기 가야 되고. 아, 오케이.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바론부터 가자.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All 텔포! 미친, 진짜!
공격하세요.
아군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막으면 돼 진짜. 여기 시야 확보돼 있고 아마 이쪽일 거거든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그것이 온다.
집결하세요. 위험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집결하세요. 전장의 공격하세요.
아, 올텔포 지금 눈치챘거든요.
위험합니다.
눈치챈 상태에서 이걸 막는 게 관건입니다. 한번 이렇게 흘려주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와드 받고
집결하세요.
알아. 빨리 먹어야 돼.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아군이 전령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미치겠다 진짜.
처음 날뛰고 있습니다.
다 텔포니까 우리 애들도 미쳐 날뛰어 그냥. 와, 지금 심장이 미친듯이 뛰고 있어요. 쿵쾅쿵쾅. 와드 이 위치 적절하죠? 제가 맞고서 텔포 탈게요.
집결하세요.
여기 여기.
공격하세요.
아씨,
가는 중입니다.
빡빡이 자식 때문에. 오케이, 인원수 다 체크됐어. 지금 여기 한 명 뛴다 왼쪽. 아, 진 뛰려다가 말았다.
후퇴하세요. 전설의 출현.
진만 막으면 되거든요. 진이 여기서 밀고 오는 거.
가는 중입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위로 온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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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집결하세요.
리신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달렸어. 여기 여기 있어 리신.
집결하세요.
와 진짜 이거 저쪽이 다 올템포로 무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laughs> 한 명이라도 뚫리면은 이거 게임 끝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 이악 물고 하고 있어요. 한 명이라도 허락하면 안 돼. 지금 길목 지금 다 보고 있어. 아, 지금 3억제기 상황인 상황에서 이 정도만 허락하고 계속 봅시다.
가는 중입니다.
오, 쉣.
가는 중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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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집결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후퇴하세요.
오, 씨. 아, 빡쳐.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아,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와야 돼. 카이사 와야 돼. 아, 이거 그래, 그래. 천천히 가자. 아, 이거 몇십 분 갈까, 이거. 계속 이런 식이면은 내가 봤을 때 알리 뛸 것 같아. 여기 아래 저거 있고, 알리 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오케이. 제발 빨리 먹자.
이게 빠른 귀환을 위해서. 잠깐만.
위험합니다.
아! 와드 언제 세웠어?
패배.
아, 와드 언제 세웠어? 아까 왔을 때 몰래 심었나? 아, 젠장. 와, 이거 진짜 게임 더럽게 길게 갔다. 와. 저쪽 마법정 하나도 안 가가지고 이블린 데미지 9만 나온 거 실화예요? <laughs> 와, 킬 봐봐. 44kill 대 19kill. 야, 진짜 뭐야 이거? 아, 그래요. 진짜 억제기. <laughs> 아, GGGG 재밌었네요.